관상염불법이 뭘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관상. 그 관해 보는 거죠. 말하자면 떠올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만약에 우리는 부처님을 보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깨, 확실하게 부처님처럼 부처님 등급으로 깨달은 스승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분은 그분한테 제자가 돼가지고 그분의 강연도 듣고 늘 볼 수 있으니까 그분만 떠올리면 그분의 영향력이 나한테로 그대로 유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음, 동영상에 올렸던 타이난 스승에 대한 얘기 잘 들으셨죠? 그때 보면 활을 이 세상에서 제일 잘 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너무나 뛰어난 스승이니까 사람들을 가르치다 가르치다 보니까 작게 가르치고 제일 높은 사람이 높은 데서 가르치는 게 제일 좋겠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왕자들의 스승이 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왕자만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나도 저 타이난 스승처럼 활을 쏘고 잘 쏘고 싶어서 타이난 스승을 찾아가서 나 좀 스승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니까, 야 임마, 너 같은 놈이 나는 왕자만 가르치는 사람이야. 너 같은 저 천민이 어떻게 감히 여기 와서 나한테 배울라 그러냐. 안 된다. 그런데 자세히 쳐다보라는 거, 쳐다보더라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 친구가 집에 돌아와서 타이난 스승하고 똑같이 생긴 비슷하게, 자기가 뭐 완전히 똑같지는 않더라도 토상으로 흙으로 빚은 거예요, 그분을. 우리가 말하면 불상과 같은 걸 만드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놓고 활쏘기 연습하기 전에 절을 하고 매일 삼배를 드리고 타이난 스승의 이름을 부르면서 생각을 하면서 나가서 활 쏘고 연습하고, 또 들어오면 또 아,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스승님 가르쳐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절하고, 이런 생활을 계속했다 그래요. 그랬는데 어느 날 개가 한마디 지나가는 걸 보고 타이난 이, 저, 이 사람, 이 젊은 친구가 활을 쐈는데 이빨 사이에 딱 끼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 타이난 스승이 가진 자, 가, 가장 뛰어난 감치를 감추고 있던 비술인데 불구하고 이 친구가 그거를, 그게 전해져 가지고 기술이 전, 저절로 전수가 된 거예요. 스승한테 한마디도 말도 듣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빨 사이에 낀 걸 가지고 그 타이난 스승한테 깨갱거리면서, 그 왕자들이 키우는 개였거든요, 그게. 가서 보니까 왕자들이 보니까 자기 스승이 한 그 최고의 기술을 어떤 놈이 쏴가지고 여기에 여기 맞아가지고 왔거든. 그래서 타이난 스승한테 따지러 갔어요. 그래서 그 찾아봐라. 그럼 그 사람을 데리고 와봐라. 어떻게 우리는 안 가르쳐주고 저 친구한테 가르쳐줬냐고 막 따지다가, 그럼 그 사람 한번 데리고 와봐라. 그래서 가보니까 딱 어떤 토상 앞에 딱 앉아 정자해가지고 명상하는 친구가 하나 있더래요. 그래서 자네가 이 활을 쐈는가? 예, 맞습니다. 어, 우리하고 같이 좀 가세요.
그리고 뭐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그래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자네는 그 전에 왜 나한테 뭘 배우겠다고 온 사람 아닌가? 예, 맞습니다. 그 내가 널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너 어떻게 했길래 그, 그런 기술을 배웠냐? 그러니까 저는 스승님이 안 가르쳐준다 그래서 스승님을 잘 보고 가서 토상을 만들어 놓고 스승님을 계속 부르면서 떠올리면서 스승님한테 배웠다고 생각하고 매일 가서 훈련을 했더니 스승님의 기술이 저한테 저절로 전달돼 가지고 이런 경지에 이르게 됐습니다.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관상법이라는 거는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런 예를 들면 그냥 활쏘기만 그렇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을 관상하면 구천, 관상하면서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거나 그러면 속으로 부르든 겉으로 부르든 뭐 제가 염불하는 분들은 꼭 반드시 소리를 내가지고 불러서 내 귀에까지 들리게 해야 된다 뭐 그런 말이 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스승을 잘 떠올려 가지고 정확하게 정말로 진심으로 극존중하면서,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뭐냐? 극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존중하게 생각하고 그분의 명호를 불러야만 그분이 또 아주 뚜렷하고 생생해야지 더 효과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감사한 마음도 가져야 될 것이고, 그래야만 그 스승의 공력이 자기도 모르게 내가 받, 받는다고 받, 받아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게 텔레파시로 저절로 전해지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뭐 완, 왔어도 왔는지 압니까? 근데 어떤 행동을 하거나 의식 상태가 저절로 거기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 사람이 활을 그렇게 잘 쏘게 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다면 활 쏘기를 잘하는 게 좋겠습니까? 깨달음을 얻는 게 좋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염불이 얼마나 중요하고 관상염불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염불은 원래 관상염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 의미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으로 만들어 금불상을 만들어서 놓고 부처님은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그걸 떠올리면 부처님이 생각나게끔 만드는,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육 자료인 것이죠. 그거 교육 자료, 시청각 자료인 것이죠. 그걸 보고 부처님을 떠올리면서 생생하게 생각하라는 것이니까. 그렇게 하면 저절로 전해 내려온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그렇게 생각한다면 참선하느라고 뭐 내가, 나는 누구인가, 어? 그 다음에 뭐 개불성은 왜 없는가 이런 화두, 화두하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백 번, 천 번 더 나은 방법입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나한테 전수, 쏟아져 내려오듯이 전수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좋은 방법이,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선사님들 보면요, 깨달음을 얻었다고 확실히 인가까지 받았어요. 저는 깨달음을 얻었다 확실히. 그리고 자기도 경지가 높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을 때가 됐는데 내가 죽으면 과연 진정한 해탈해가지고 저 열반, 열반에 이를 수 있을까 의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제자들한테 야, 너네들 전부 나를 위해서 나미야불타불을 좀 불러다오. 이래가지고 죽으면서 본인도 나미야불타불 하면서 실제로 돌아가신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영능자가 말하기를 요새 아주 유행어, 유행어처럼 된 말이 있어요. 소동파 아시죠, 여러분들? 동파육이라는 고기를 만들어가지고 그 먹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많이 저, 저 어려움에서 구해주고 굶주림에서 고쳐주고 뭐 이런 그런 좋은 일을 했다는 그 소동파가 깨달음을 얻었다고 확실히 인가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생을 더 살았다가 얼마 전에 완전히 해탈해서 이제 윤회를 하지 않고 이제 본향으로 돌아갔다는 그런, 그런 영능자의 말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글을 몇 번에 걸쳐서 봤어요. 확실히 맞는가 안 맞는가에 대해서. 또 그런 얘기가 또, 또 있죠. <clears throat> 또 그런 예는 황룡사 구층 석탑 밑에 그 야단법석을 차려놓고 자장율사, 자장 스님이라는 분이 당나라에 가서 크게 깨달음을 얻어서 하루에 천 명씩 몰려오는 그런 아주 법력이 대단한 분이 법, 법풍을 이렇게 날리고 있다고 하니까 이 나라에서, 신라에서 그분을 모셔왔어요. 다시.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중국에서만 그러지 말고 우리나라 국민들도 좀 살리도록 여기 와서 법문을 좀 해주십시오 해가지고 와서 야단법석을 차려놓고. 그래서 이 관상염불이라는 것은 최고로 좋은 수행법입니다. 한 발에 하늘로 올라가는 일보 등천하는 방법이라는 놀라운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전생에서부터 수행 공력이 많고 잘 열려있는 사람은 깨달은 스승을 한 번만 딱 만나기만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모든 게 다 끝, 끝이에요. 그냥 바로 본인도 부처급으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예는 많았잖아요. 옛날에 육조 혜능선사는 어떤 스님이 오면서 금강경을 외웠는데 그 중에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라는 말, 요 한마디 딱 듣고선 바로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본인이 알아서 가서 스, 스님이 되고 나중에 오조를 만나가지고 오조한테 깨달음을 인가받고 이불 속에서 법을 전수받아가지고 뭐 그런, 그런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그렇게 그렇지만 그렇게 될 확률은요, 만 명에 한 명입니다. 그런 사람은 그렇게 많지 못해요. 퍼센테이지로는 많다고 하지만 실제로 상황에서 딱 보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님 경전을 보면 아주 놀라운 점이 있는데요. 법화경을 한번 설하시는데 그걸 듣고 뭐 한 번에 오백 명이 아라한이 됐다. 깨달음을 얻었다는 얘기잖아요. 아라한이 됐다는 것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같이 들었을 때 그렇게 강력한 자기장 때문에 그런 혜택을 받기도 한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관상염불의 모든 핵심 포인트는 뭐냐? 극존중에 있는 것입니다. 스승을 극존중하는 것이죠. 부처님을 극존중하고 지극히 감사, 극존중한다는 거하고 아주 크게 감사한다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 정말. 그리고 염불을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다 하고 물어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그 무주선원의 본연 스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성껏 하면 됩니다. <laughs> 너무나 간단한 명료한 말이죠. 어떻게 염불하면 됩니까? 정성껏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효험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